중국 시나스포츠는 13일 손흥민은 토트넘 소속으로 우승컵을 한 차례도 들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개의 우승 트로피가 있는 박지성의 명성과 능력, 중요성 면에서 능가하는 아시아의 최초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손박대전은 여전히 화제다. 박지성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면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4차례 우승을 포함해 무려 13번의 대회 우승을 경험했다. 하지만 손흥민의 우승 경험은 아쉽게도 없다. 2018-2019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의 문턱에서 아쉽게 준우승에 그쳤다. 그래도 중국인들의 눈에는 손흥민이 더 우세하다는 의견이었다. 또 시나스포츠는 이 기사에서 축구에서 아시아인들이 빛나긴 힘들다. 하지만 이 족쇄를 깰 선수가 있다. 바로 아시아의 형제 손흥민이다. 어린 시절 독일로 넘어갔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은 유럽과 비슷하다. 2018년 토트넘으로 이적하면서 2001년 나카타 히데토시의 아시아인 최다 이적료 신기록을 경신했다는 설명을 이어갔다. 그러면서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손흥민이 차지하고 있는 위상도 함께 적었다. 시나스포츠는 손흥민의 중요성은 자명하다. 특히 지난 2018 러시아 월드컵에서 디펜딩 챔피언인 독일을 상대로 골을 기록했다. 이후 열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내기도 했다고 부러워했다. 일본 축구 전문 매체가 손흥민을 세계 현역 선수서 45위에 올렸다. 풋볼 채널은 13일 2019-2020 시즌 세계 최고 선수 능력치 랭킹을 통해 손흥민을 45위에 올렸다. 풋볼 채널은 손흥민을 아시아 넘버원 공격수라며 바이에른 뮌헨, 유벤투스 같은 명문 클럽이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세계적인 공격수라며 만점짜리 날카로운 드리블과 좌우 양발에서 나오는 정교한 슛으로 상대를 끊임없이 위협한다며 토트넘에서 공격의 기둥이다. 해리 케인과 좋은 호흡을 통해 보이는 파괴력은 토트넘의 자랑 중 하나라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의 약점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풋볼 채널은 공격력은 매우 좋지만 경기 중에 스스로 만족하지 못해 퇴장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며 멘털 면에서 수치가 오르지 못해 45위에 그쳤다고 평가했다.
한편 풋볼 채널은 손흥민은 지난해 12월 8일 번리와 PL 16라운드 경기서 75m를 단독 돌파 후 득점 3개를 경악하게 했다고 칭찬했다. 해리 케인 대체자로 손흥민이 거론되고 있다. 그러나 토트넘 홋스퍼의 조세 모리뉴 감독은 이에 선을 확실히 그었다. 모리뉴 감독은 지난 12일 영국 매체 풋볼 런던과 인터뷰에서 다른 팀에는 원톱 옵션이 몇 명 더 있다. 우리는 반대다. 케인이 없으면 평소 같은 경기를 할 수 없다라며 현재 토트넘 현실에 한숨을 지었다. 케인이 징계로 빠질 시 손흥민이 잘 메워줬다. 손흥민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결정적 순간 득점과 함께 케인의 빈자리를 메워줬다. 그러나 모리뉴 감독은 손흥민은 내가 원하는 원톱 공격수가 아니다라며 손흥민의 포지션 변화에 난색을 드러냈다. 토트넘은 최근 구단 재정 악화로 케인 이적을 고려하고 있다. 케인 역시 자신의 야망을 감안할 때 이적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 만약 토트넘이 케인을 보내고 대체자를 찾지 못할 경우 손흥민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 손흥민 입장에서 좋은 상황은 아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연봉 1에서 3까지 위 선수가 모두 이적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그중엔 손흥민도 포함된다. 나머지 두 선수의 거취에 따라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도 달라지게 된다. 최근 해리 케인의 이적설이 화제다. 케인은 토트넘 유소년팀 출신 간판 스타지만 지난달 인스타그램 라이브 인터뷰 중 토트넘이 발전하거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느끼지 않을 경우 토트넘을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이곳에 남을 사람은 아니다라는 말을 했다. 이후 이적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비교적 검증된 소식을 다루는 스카이 스포츠 역시 토트넘이 케인의 이적료로 2억 파운드를 측정했다며 타국 구단으로는 이적시킬 수 있다고 전했다. 세계 최고 공격수인 케인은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과 폭넓게 연결되고 있다. 탕귀 은돔벨레 역시 이적설이 자주 제기되는 선수다. 은돔벨레는 이번 시즌 큰 기대를 받으며 영입됐지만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일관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진행 중인 가운데 주제 무리뉴 감독이 일부 선수들을 공원으로 불러내 훈련시켰다가 물의를 빚은 바 있다.
이날 소집된 선수들의 면면을 볼 때 무리뉴 감독이 불만을 가진 나머지 공부 대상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은돔벨레가 그중 한 명이었고 이적설이 더 잦아지는 계기가 됐다. 토트넘이 계속 은돔벨레의 기량에 불만을 가진다면 비교적 저렴하게 영입할 수 있다는 기대 아래 바르셀로나 등이 접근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의 이적설은 손흥민의 거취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손흥민은 비교적 이적설이 드물었지만 토트넘 상황에 변화가 없다면 떠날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선수에 속했다. 2018년 병역 혜택, 2018-2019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맹활약을 통한 가치 상승이 이어진 데다 28세는 마지막으로 B클럽으로 이적할 수 있는 적기다. 문제는 토트넘의 팀 내 사정과 결부돼 있다. 토트넘은 맨유, 맨시티, 리버풀, 첼시, 아스널 등 B클럽들의 아성에 도전 중이었지만 수입은 더 적은 팀이기 때문에 연봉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처지였다. 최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건설하며 자금 압박이 심해진 데다 코로나19로 수입이 끊겼다. 고액 연봉자들이 재계약을 요구할 경우 내보낼 가능성이 높다. 이미 손흥민과 동갑인 간판 플레이메이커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연봉 인상을 요구하자 지난 1월 미련 없이 인테르밀란으로 이적시킨 바 있다. 간판 센터백 듀오와 재계약을 맺으려 진통을 겪은 끝에 토비 알데르베이럴트만 붙잡고 얀 베르통언은 이적시킬 가능성이 높은 상태다. 케인, 은돔벨레, 손흥민은 팀 내 연봉 최상위권이다. 케인과 은돔벨레의 연봉은 1,040만 파운드, 손흥민은 728만 파운드 알려져 있다. 자금 압박이 없더라도 토트넘이 세 선수 모두 연봉을 올려주긴 어렵다. 특히 케인과 손흥민은 다른 팀들의 구애도 있기 때문에 재계약을 맺을 경우 대폭 인상이 불가피하다. 둘 중 한 명만 붙잡을 것이 유력한 것으로 전망돼 왔다. 선수가 이적 의사를 밝히기 전이라면 케인을 잔류시키고 손흥민을 이적시키는 경우를 예상하기 쉬웠다. 케인은 유소년팀 출신의 잉글랜드 대표팀 주전이라는 상징성이 더 큰 선수다. 그러나 케인이 이적 의사를 밝히고 다른 구단들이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상황이라면 토트넘 입장에선 케인과 은돔벨레를 모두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이 경우 토트넘이 적극적으로 손흥민에게 재계약 제의를 보낼 수 있다. 토트넘이 예상 못한 거액에 재계약을 제안한다면 손흥민 역시 잔류를 고려할 만하다. 토트넘 최고 연봉을 받는 케인과 은돔벨레, 연봉 3위 손흥민의 거취는 서로 연결돼 있다. 세 선수는 자신에게 들어오는 이적 제안뿐 아니라 동료의 거취까지 신경을 쓰며 미래를 구상해야 하는 상황이다.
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